병력이 많아가지고 다른 성으로 병력을 많이 보냈을 때 점수를 더 먹는 거는 당연지사겠죠. 그런데 그 병력 성 안에 너무 많은 병사가 있으면 따개지면 효율이 별로 안 좋다는 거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쳐들어온다는 거 보이죠? 와, 개떼처럼 쳐들어오죠. 봐라 봐라 봐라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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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 깃발 든 애는 뭐고 깃발 안 든 애는 뭐야? 다 들고 있다 깃발. 아, 온다 개떼들 온다 개떼들. <laughs> 치료를 하면 그 죽었던 병력이 내 마을에 돌아오거든. 그래가지고 받을 수 있는 포인트가 작아지니까 치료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냥 나간 병사는 계속 거기서 나가 있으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남만 등나무 갑옷부대가 드디어 오기 시작합니다. 요새 온다. 마지막 1초. 이리 오이라. 오, 등갑부대. 야, 도끼 들고 가는 거 보이죠? 좀 멀리 있으니까 좀 빨리 가네. 가까이 있으니까 좀 천천히 오고. 마지막 20웨이브입니다. 자, 불 한 번도 안 났죠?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벤트가 침공 중지 끝났습니다. 자, 120만을 땄습니다. 저는 점수를. 오케이, 100만 넘었어.